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아, 조금 전에 우리 특송을 해주었던 우리 정희양 자매님과 심찬영 학생의 귀한 찬양 참 은혜롭게 잘 들었습니다. 우리 심찬영 학생은 우리 청소년부에 속해 있는 우리 학생, 어, 어, 학생입니다. 어, 음악을 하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너무 어, 잘 지금 어, 하고 배워가고 있는 중에 있는데요. 일취, 일취월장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서 더 감사합니다. 많은 은혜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성탄절이 점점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의 이 촛불의 의미는 사랑을 뜻합니다. 그동안 세 번의 촛불을 밝혔을 때 희망, 평화, 기쁨 이런 의미의 촛불을 밝혀왔는데요. 우리가 기다리고 갈망하는 이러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임마누엘, 곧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가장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오늘 성탄주일 설교의 제목은 취소되지 않는 약속, 임마누엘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을 중심으로 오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본문은 짐작하시듯이 참 오래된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처럼 등장하고 있는 이 아하스 왕과 이사야 예언자는 주전 팔 세기의 인물이니까요. 지금부터 무려 이천팔백여 년 전의 상황을 우리가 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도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 왕과 백성에게 예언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보이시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을 우리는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칠 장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하스라고 하는 이 남유다의 왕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이라는 나라와 대치하던 그 상황 속에서 실제로 행했던 외교 정치 행위가 믿음의 행위였는지 아니면 불신의 행위였는지를 생각해 보도록 도와줍니다. 고대, 고대 시대의 정치 외교의 세계를 엿보게 해줍니다. 남유다의 위협적인 세력이 되었던 인접해 있던 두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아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나라보다도 더 강력한 제국으로 앗수르 제국이 지금의 이라크 지역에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예언자는 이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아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 백성다운 정책 결정에 참여하도록 권하고 초대합니다.
이 아하스 왕이 처해 있던 상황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시사해 주는 바가 큽니다. 개인적인 불안과 염려, 사회 국가적인 혼돈과 방황 속에서 어떤 삶의 방향성을 가지고 구체적인 선택과 결정을 해갈 것인가 하는 문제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신뢰를 저버리고 나아갈 것인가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로 대두됩니다. 이사야 칠 장에서 보여주는 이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눈에 유리해 보이는 일을 선택하면서 자신과 왕실의 안위를 백성의 그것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다 왕 아하스는 이 북쪽에 위치했던 에브라임, 즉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동맹을 맺어서 유다를 공격해 들어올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첩보를 듣고 불안에 떨게 됩니다. 그것을 칠 장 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누군가 자기 영역을 침범해서 들어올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불안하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그것도 다른 세력이 연합을 이루어서 그 일을 도모한다고 할 때 두렵고 또 마음이 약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이치일 것입니다. 아하스 왕이 그런 상황에 있었고, 이 예언자 이사야는 이 칠 장 전체를 보게 되면 두 번에 걸쳐서 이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예언적 권면을 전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두 번 모두 이사야는 이 아하스 왕에게 일종의 징조를 보여주면서 불안할 때일수록 하나님 백성의 기본을 지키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길로 나아가야 할 것을 말해줍니다. 어떤 징조인가요? 첫 번째 징조는 칠 장 삼 절에서 이사야가 아하스를 만나서 이야기할 때, 아하스 왕을 만나서 이야기할 때 동반했던 이사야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의 이름이 스알야숩이라고 했는데요. 그 스알야숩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사야는 자기 아들 스알야숩을 데리고 갔는데 그 이름의 뜻이 남은 자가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이름에는 은혜와 동시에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남은 자가 돌아온다라는 말은 앞으로 큰 어려움이 닥칠 것인데 많은 이들이 무너질 것이지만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은 결국 살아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지금 아하스에게 중요한 것, 필요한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신뢰였습니다. 이 아하스가 입수했던 첩보는 두 나라가 동맹을 해서 쳐들어와서 자신을 제거하고 다브엘의 아들이란 자를 왕으로 세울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언자 이사야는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으면서 그 모략이 이루어지지 못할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며 전합니다. 그것이 칠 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또 팔 절과 구 절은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이 강한 것처럼 포장되어 있지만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허약하며 곧, 흔, 곧 흔들리고 패망할 것이므로 아하스와 유다 백성은 믿음 안에 굳게 서야 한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구 절 하반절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이사야가 아하스에게 권면한 핵심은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시야가 좁음을 인정하고 눈앞에 보이는 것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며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겸비하여 나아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의 아들 스알야숩의 그 이름 뜻 안에 있는 뜻 안에는 이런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남은 자가 돌아올 것이다. 여기에는 이스라엘 왕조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패역의 길로 가면서 왕실만 배부르고 백성은 저버리고는 그런 통치를 하다가는 주변 강대국의 밥이 될 것이다. 큰 패망과 수난을 겪고 겨우 살아남아 돌아온 그 일부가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그 이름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사야가 제시했던 두 번째 징조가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옵니다. 십사 절 하반절이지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시면 이사야와 아하스가 대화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그래서 아하스의 마음을 직접 두드리십니다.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한 징조를 구하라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은 이 위기 상황에서 아하스의 곁에서 도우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도우시겠다고 그에게 가까이 나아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하스의 응답을 한번 보십시오. 십이 절입니다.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신앙적인 언어로 포장해서 하나님의 개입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 말은 아하스 자신이 왕인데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것은 원치 않는다라고 하는 말도 됩니다. 겉으로는 신앙적인 겸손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을 피하고자 했던 그 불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보다 자신의 계산을 선택했던 것이지요. 이사야는 다윗의 집이여, 다윗의 왕조들이여 이런 말입니다. 다윗의 집이여 하고 시작하는 말로 아하스와 역대 이스라엘 왕조의 실정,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모습을 지적합니다. 언제까지 하나님의 개입을 교묘히 포장하여 피하며 제멋대로 통치하려 하느냐라고 하는 꾸짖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징조를 드러내 보여줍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사람의 약속은 상황에 따라 쉽게 변합니다. 감정이 흔들리면 마음도 흔들립니다. 또 형편이 달라지면 약속도 달라지고 이익이 바뀌면 관계도 바뀝니다. 우리는 모두 그런 약함을, 우리가 연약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상황 때문에 약속을 바꾸시지 않습니다. 감정 때문에 계획을 철회하지 않으십니다. 죄인된 인간의 마음이 흔들려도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임마누엘의 약속은 너희가 변해도 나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언과도 같습니다. 아하스가 구하지 않았음에도 주께서 친히 그 징조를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하스가 거절을 해도 하나님은 약속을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아하스는 믿음으로 신뢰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거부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것임을 보여주는 징조입니다. 이제라도 이 징조를 바르게 깨달으며 하나님께로 나아오라고 하는 또 한 번의 초청이었습니다.
아마도 그 당시에요, 어떤 젊은 여인을 일컬으면서 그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것이 징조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해줬던 것입니다. 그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선택할 줄 아는 나이, 고대에서는, 고대 시대에는 그 나이를 대략 두 살 정도로 보았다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 아이가 젖과 꿀을 먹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징조입니다. 풍성한 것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십육 절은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때가 되기 전에, 즉 두 해가 지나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그 두 왕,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두 왕의 위협에 굴복하거나 어떤 다른 꼼수로 정치 외교를 펴나가지 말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 역사에서, 현실에서 아하스 왕은 이러한 예언, 아, 이사야의 예언, 이사야의 예언을 무시하고 눈에 유리해 보이는 대로 오늘날 이라크 땅 쪽에 있던 그 강대국 앗수르에 조공을 바치며 도움을 청하면서 속국이 되겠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앗수르를 자신의 인접국과의 이 경계 상황에 끌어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저버리고 인간적이고 정치적인 계산으로 상황을 해결하려고 하면서 자신과 왕실의 유익을 백성의 안위보다 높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이사야 칠 장 십팔 절 이하 이십오 절에는 이러한 일이 초래할 향후의 민족적 재앙과 신앙적 타락, 그 가운데 남아있게 된 자들만이 근근히 신앙의 명맥을 이어갈 것들까지도 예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본문 이사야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 같으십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자주 거절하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성탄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이 완전한 실체가 되어서 오신 그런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대한 그 함께 하심에 신실한 자세로 응답하라며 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오시는 하나님입니다. 징조를 구하지 않겠다는 아하스의 불신앙과 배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가오십니다. 믿음 없이 제멋대로 살겠다고 선택하여 살아가는 사람에게도 다가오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같으면 어떨까요? 거부당하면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나버릴 텐데 우리 하나님은 그래도 끝까지 다가오시고 곁에 계시려고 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불신앙에도 배반과 배신에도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과 가정에, 사회와 교회, 국가에 찾아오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우리와 온 창조 세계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대림절과 성탄절은 이 오시는 하나님을 기다리고 이미 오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종국적으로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기다리며 그분의 선한 뜻을 실천하며 살도록 힘쓰는 그런 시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사야는 한 젊은 여인의 잉태와 아들을, 아들의 출산을 징조로 제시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신뢰하도록 아하스를 권면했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 두 살 정도 될 즈음이면 두 위협적인 나라가 패망하고 그 아기가 자라는 동안 평안할 것임을 보여준 것이지요. 그러나 아하스는 이사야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더 큰 나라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후대에 닥칠 심판의 길을 스스로 열어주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아하스 당대에는 멸망이라고 하는 심판은 있지 않았었지만, 그러나 앗수르의 조공을 바치는 속국이 되었고 다메섹과 아람의 여러 우상을 섬기며 살아야만 했습니다. 부자유와 혼돈, 불안과 염려에 휩싸여 하나님 백성답지 못한 삶을 살았던 것, 그 자체가 이미 일종의 심판받은 삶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하스 시대로부터 약 칠백오십 년 뒤에 그토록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입니다. 성탄은 하나님이 약속을 보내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약속이 직접 사람이 되어 오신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임마누엘의 약속이 가장 구체적인 현실이 되었습니다.
신약 복음서 기자 마태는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이 약속이 예수님의 탄생 안에서 온전히 성취되었다고 보았습니다. 마태 당시에 교회가 사용하던 성경은 히브리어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된 칠십인역 성경이라는 성경이었고요. 마태는 그 성경의 표현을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칠십인역은 이 말씀을 번역할 때 젊은 여인을 처녀라고 표현했는데, 마태는 그 언어를 통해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의 성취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아하스에게 두 번째 징조를 보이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향을 택하라고 권면했던 것처럼 마태 역시 믿음의 공동체를 향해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태어날 아기가 하나님의 오심을 보여주는 징표임을 제시한 것입니다. 오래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사건이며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사랑하신다라는 증거이고 또 우리 가까이에 계심을 보여주는 그 징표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천 년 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신다는 가장 확실한 징표로 복음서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신 예수님은 그분 안에서 하나님께서 계셨으며 활동하셨고 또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셨고 그분이 몸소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삶에 대해서 복음서를 통해 들으면서 하나님이 오셨다는 것을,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또 온 창조 세계를 극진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가까이 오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성령님으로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성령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이야말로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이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약속해 오신 내용입니다.
그 약속의 가장 분명하고도 놀라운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의 사건, 곧 성탄의 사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그 어떤 어두운 시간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분의 섭리로 역사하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탄은 우리가 흔들려도 하나님은 약속을 취소하지 않으신다는 선언입니다. 두려움이 몰려올 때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징조가 보여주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더 깊은 신뢰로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탄 주일을 맞아 내 개인의 삶에, 가정과 사회에, 우리나라에 어떤 어두움과 위협이 존재하는지 돌아보면서 우리는 어떤 삶의 방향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통해 징조를 보이시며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섭리적 초청에 믿음으로 신뢰로 응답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도저히 뚫고 나가기 힘들 것 같은 우리 현실 속에서도 오직 해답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더 깊은 신뢰 속에서 구체적인 삶의 선택과 결정을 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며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가운데 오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상황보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성탄의 빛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정과 공동체 위에 주님의 평강을 가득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